요 느낌입니다. 요런 느낌이고 요 느낌입니다. 요런 느낌이고. 안녕하세요. 오늘은 방송 세팅에 꽂힌 웹캠, 카메라 이런 비디오 쪽에서 좀 핵심적인 프로그램이 하나 있어요. 이제 우리가 잘 알고 있는 프로그램 중 하나가 YouCam 뭐 이런 건데, YouCam은 이제 skin smoother라고 해가지고 피부가 좀 뽀샤시하게 나오고 이제 조명이 좀 없을 때 이게 조명 같은 거를 좀 확보할 수 있는 프로그램이거든요. 근데 요번에 YYcam Pro라고 해가지고 예전에는 이걸 쓰려다가 프레임 지원도 좀 너무 열악하고 일단 메뉴가 중국어라 가지고 쓸 수가 없었는데 한글화가 돼가지고 제가 소개하게 됐습니다. 일단 보시게 되시면은 이 사이트가 있고 사이트에서 다운 받으셔서 설치를 하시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이제 설치를 하고 계정을 가입을 해가지고 이제 로그인을 하게 되면 이제 이런 식으로 뜨는데, 제가 이거 조금 더 확대해 볼게요. 네, 이런 식으로 뜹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 C920이라는 캠을 쓰고 있고 여기서 1920에 1080으로 잡아주시면 FHD 요 캠에서 지원하는 가장 좋은 화질로 잡힙니다. 자, 이 상태에서 확인을 누르게 되면 이제 제가 나오거든요. 이렇게. 네, 이게 제 모습인데 일단은 오늘은 이걸 보겠습니다. 자, 얼굴이 좀 재밌게 돼 있는데, 네, 일단은 이게 제 얼굴입니다. 얼굴이고 여기 보시면은 기본 뷰티라고 있는데 요 기본 뷰티를 이제 클릭을 하시면은 얼굴 같은 게 좀 skin smoother라 그러죠. 얼굴이 좀 뽀샤시해집니다. 자, 피부가 보시면 이렇게 환해지죠. 네, 요런 식으로 이제 피부를 좀 감는 겁니다. 그래서 장밋빛, 요건 아마 색깔인 것 같아서 장밋빛으로 갔다가 이게 가면은 이제 얼굴 톤 같은 거 보정하시는 거고, 아마 이 보조빛은 두 번째 있는 보조광인 것 같아요. 요거는 조명이 좀 약할 수 있잖아요. 저 같은 경우는 조명을 켜놨는데 조명을 조금 이렇게 줘서 내가 좀 어두운 환경일 때는 이렇게 좀 보정을 받을 수 있는 거죠. 저는 빛이 충분하니까 한 14 정도만 올릴게요. 이건 이제 skin smooth라고 피부 원래 톤 나오죠. 이런데 잡티 같은 거 하면은 깨끗해집니다. 그래서 피부 적당히 올리고 선명한 거는 아마 이렇게 하시면은 될 거고, 체중은 잘 모르겠어요. 아, 그냥 늘리는 거네요, 이거는. 아, 이게 그거네요. 이제 가끔 얼굴이 좀 저처럼 넓으신 분들이 이걸 좁힐 때가 있어요. 여성분들은. 그럼 이렇게 놓으면은 제가 좀 길어지면서 얼굴이 좀 갸름해질라나요? 이렇게 하면? 그쵸? 아니면 이렇게 너무 얇으신 분들은 이렇게 하면 넓어질 거고. 근데 딱히 여기에서는 그냥 스트레이트로 가겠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가게 되고요. 그 아래 이제 고급 성형이라고 있어요. 요걸 누르게 되면은 이제 얼굴 <laughs> 크면서 좀 약간 눈 같은 게 이상해졌는데, 그러니까 이게 제가 알기로는 인스타그램이나 틱톡에서 쓰는 필터들 있잖아요. 그런 것들 위주인데, 일단 눈만 좀 잠깐만 어떻게 해볼게요. 자, 일단은 이거를 킬 때 안 킬 때 이렇게 눌러보시면 갑자기 제 턱이 이렇게 쑥 사라지죠. 이게 뭐냐면은 얼굴 쪽이나 눈 같은 거를 하는 건데, 일단은 이게 뭔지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 뭘까요? 첫 번째가, 네, 이 첫 번째 메뉴는 얼굴이 <laughs> 넓어지고 이티처럼 얼굴이 줄어듭니다. 네, 적당히 내가 원하는, 네, 성형을 하는 거죠. 사이버로 이렇게 놓고, 요거는 두 번째는 작은이라고 써있는데 요거는 쓰면은 하관이 넓었다 줄어드네. 저는 하관이 좀 크니까 살짝 줄여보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그리고 얼굴 세 번째 게 있는데 요것도 하관 사이즈네요. 아, 요거 두 번째 거는 길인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살짝 길이를 줄여주고 뭐 이런 식으로 놔두고, 세 번째 이제 관자놀이인데, 그쵸? 제 여기 보시면은 요 관자놀이가 ET처럼 늘어났다가 다시 줄어듭니다. 저 얼굴이 크기 때문에 여기 살짝 줄여보겠습니다. 그리고 왼쪽 관자놀이랑 오른쪽 관자놀이가 있는데 구렛나루 쪽이 보시면은 줄었다 늘죠. 네, 오른쪽도 줄었다 늡니다. 이거는 그렇게 안 만지게 약간 어색하니까. 그리고 높은이 있는데 이게 아마 여기가 머리가 짜부가 되네요. 이쪽이 보시면. 그래서 머리를 살짝 이렇게 놔두고, 이 넓은은 예, 여기 머리통 같아요. 여기가 머리가 늘어났다 줄어났다 합니다. 적당히 만지시고, 이마는 저한테 잘 안 먹는 것 같아요. 그 웃음 모르겠어요. 이것도 광대 저 크죠? 귀 쪽이 여기가 줄고 늘고 보입니다. 이렇게 줄일 수 있고요. 턱도 이렇게, 그죠? 제가 얼굴이 큰데 얼굴을 줄이니까 턱만 이렇게 길잖아요. 이걸 이렇게 줄이는 거죠. 이렇게. 그죠? 이렇게 줄였습니다. 만약에. 그리고 헤어라인, 여기 헤어라인이 있는데 적당히 줄이고, 네, 그린 상태에서 이제 얼굴 쪽의 성형이 끝났습니다. <laughs> 자, 그리고 이제 눈으로 가게 되면은, 자, 요거 눈이 이렇게 있는데 왼쪽으로 당기면은 이제 안성재 셰프님 같은 느낌이 나오겠죠. 약간 가재맨 스타일로. 그리고 오른쪽으로 가게 되면은 눈이 너무 커집니다. 그죠? 그래서 저는 적당히 살짝만 키울게요. 네, 이렇게 해서 눈을 좀 키우고, 눈 간격 멀었다가 저 멀어지죠? 좁아집니다.
살짝만 만질게요. 이게 제가 뭐 연예인 같은 외모면은 좀 <laughs> 만져서 한번 해볼 텐데 이제 설명드리려고 하는 거니까. 눈 높이, 눈이 이렇게 똑바로 이렇게 떠가 있거든요. 똑같이. 근데 눈이 갑자기 커져서 부리부리해지고 적어집니다. 살짝 눈 세게 뜬 느낌이네요. 눈 넓이, 동공이 커집니다. 동공이 힘이 없다가 <laughs> 뭐 고양이 눈처럼 커지네요. 살짝 키우고 눈매 올라가고 약간 고양이 느낌, 처진 느낌. 적당히 하시면 되고, 다크서클. 네, 다크서클은 원래 있어서 잘 모르겠어요. 밝은 눈. 밝은 눈이, 어이구, 가까이 가니까 깨지네요. 네. 모르겠어요. 이것도 있는 것 같은데. 눈 위치. 눈 위치가 바뀌어요. 아래에 있다가 위로 올라갑니다. 제가 좀 짝눈이긴 한데. <laughs> 네, 그리고 눈썹. 눈썹도 안에 있는데 반응을 잘하네요. 이렇게 하면 눈썹이 작아지고 눈썹이 올라가고, 그죠? 요거는 이제 뭔지 모르겠어요. 눈썹 색 진하기 이런 것 같아요. 이렇게 마치고 이제 코를 만져볼게요. 코 슬림, 넓어졌다가 약간 흑인 느낌. 콧볼이 이렇게 작아집니다. 그래서 원래 콧볼 작아지고 넓어지고 살짝 줄여볼게요. 코 위치. 이러면 코가 인중이 좀 늘어나는 느낌. 그쵸? 코 끝에 보시면 움직이죠? 적당히 밸런스 있게 잡아주시고, 코 정렬. 이건 모르겠습니다. 이거는. <laughs> 그리고 입술. 요거는 이제 입술 위치를 이렇게 하면 되게 흑인처럼 커지고 여우 작아집니다. 네, <laughs> 이런 식으로 갈 거고, 약간 두껍게 갈게요. 이 위치. 이게 아마 황금 비율이 있을 거예요. 그 성형외과 의사들이 얘기하는. 요거는 입 기울기 같아요, 제가. 그리고 하얀. 요런 식으로 이제 하게 되면은, 자, 뺐다. 얼굴 넓어졌죠? <laughs> 네, 이렇게 성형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요런 식으로 제가 이제 좀 어색하긴 하지만 이런 식으로 이제 방송을 하는 거죠. 그러다가 키면은 이렇게 되는 거고. 네, 그래서 하이라이트는 <laughs> 자, 원래 느낌이 이거고, 이렇게 방송을 하다가 실제로 이제 뭐 조명이든 이렇게 캠 프로그램이 켜지면은 이렇게 바뀌는 겁니다. 네. 전신도 있네요. 근데 이런 게 있네요. 이거 전신은 약간 피사체를 왜곡시키네요. 이 전체적으로. 네. 그리고 긴 다리, 이건 모르겠어요. 제가 위에가 아니니까. 그래서 약간 이렇게 전체적으로 왜곡까지 하면은 제가 넙대대한 스타일인데 살도 좀 쪄 있고, 근데 껐다 켰다. 자, 1번 조명만 받은 거, 좀 이제 보정 받은 거죠. 빛만, 빛 보정. 2번 고급 성형. 이런 식으로 들어가고요. 여기에서 만약에 뷰티라고 또 있습니다. 이제 이게 제가 알기로는 이제 세팅을 잠깐 해드렸을 때 이게 여자분들이 방송을 하시다 보면 틴트나 립이 좀 빠져요, 색깔이. 그리고 또는 메이크업을 이제 거기를 꼭 해야 되는데 이렇게 주시면 좀 빨간 걸로 해볼게요. 클래식 레드. 제가 원래 입술이 좀 빨갛거든요. 아무것도 안 발랐는데, 자, 클래식 레드로 진하게 빼고 넣고 빼고 넣고, 차이 많이 나죠. 그래서 이제 립 색깔이 조금 옅으신 분들은 이걸 되게 많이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 넣고 빼고 넣고. 자, 화장 다 해볼게요. 블러셔가 있네요. <laughs> 감귤, 앵두, 연분, 연분으로 가겠습니다. 연분 하는 김에 진하고 엷고, 연분 진하고, 살짝 줄게. 약간 중국 느낌으로. 이게 있네요. 아이섀도우 반짝이. 오. <laughs> 자, 이렇게 넣고요. 약간 제가 화장을 몰라가지고 이런 식으로 넣는 겁니다. 하나씩 눌러볼게요. 눈 보시고 이게 약간 그거네요. 섀도우 느낌. 이거는 헤드윅 같네요. 멍멍 큰 눈. 이거 속에다 점막에다 하는 거구나. 이것도 약간 복숭아 블러셔, 구미. 그러니까 만약에 좀 자연스럽게 하려면 이런 거 원기라고 넣어서 이렇게 넣고 하면은, 그쵸? 좀 화장한 남자 같죠? 아니면 약간 락커 느낌으로 반짝이를 살짝 이렇게 줘도 눈매가 좀 달라 보입니다. 이렇게 티를 많이 줄까? 이렇게 할까요? 이걸로 갈까요? 원기로 갈게요. 원기로 100% 가고, 그 다음에 <laughs> 렌즈. 자, 눈을 크게 뜰게요. 나 이상하네요, 이거는. 근데 이것도 살짝만 주면 이쁘지 않을까? 이렇게 10 정도 빼고 키우고. 근데 저는 눈동자가 커가지고 저한테 좀 안 어울리는 것 같긴 해요. 그래서 이제 눈 좀 동공이 작으신 분들은 쓰셔도 괜찮을 것 같고, 살짝 머리 넘겨서 눈썹 볼게요.
어우, 이게 <laughs> 눈썹 문신한 것처럼 저 엄청 진해지죠, 눈썹이. 그냥 어떤 눈썹이든 하나 골라서 한 2, 30만 넣을게요. 네, 이렇게 넣겠습니다. 넣고 윤곽 <laughs> 메이크업. 어허, 이렇게 뭐 있나 봐요. V라인. 아, 쉐딩을 해주는 거네, 겉에. 사과근. 오, 혼혈. 되게 서양인 같네요. Natural V로 좀 세게 넣어볼게요. 이렇게 넣게 되면은 이제 자, 메이크업도 했습니다. 메이크업. 이게 원래 세팅입니다. 지금 원래 제 얼굴이 나오는 거고, 자, 이제 넣고 OBS로 보게 되면은 이렇게 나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런 식으로 방송을 할 수 있겠죠. 해서 풀 캠으로 키우게 되면은 뭐 한 이런 느낌이 나올 겁니다. 네, 이런 느낌이고 요 느낌입니다. <laughs> 그래서 이런 식으로 쓸 수 있는 프로그램이에요. 그래서 거기다가 이제 추가로 쓸 수 있는 기능들이 이제 롤에서 도파라고 하시는 분이 있어요. 좀 유명하신 분인데 그분이 여기서 너구리랑 선글라스 같은 거 가끔 끼고 나오거든요. 그런 거 있는 원래 캠 프로그램입니다. 그래서 그리고 여기 가시면은 카메라가 있는데 여기 이제 흔히 말하는 3분할, 춤추시는 분은 3분할 쓰죠. 2분할, 그리고 돌리는 것도 되고요. 깜짝이야. 죄송합니다. <laughs> 그리고 이게 왼손이 원래 왼손 올라가야 되는데 원래는 캠이 이렇게 돼 있어요. 왼손이 아니라 뒤집어서 이렇게 놓는 거고, 이제 3분할 해놓고 따라갑니다. 이렇게 춤출 때 이런 식으로 많이 쓰시죠. 이런 기능도 이제 어느 정도 탑재되어 있기 때문에 실제적으로는 이제 그 유캠에 있는 기능들을 다 쓰실 수가 있어요. 가장 중요한 건 조명이 일단 좋아가지고 광량이 많은 상태에서 좀 화질이나 이런 게 벌어진 다음에, 그래서 얼굴이 좀 어둡지 않게 잘 나오게 되면은 이제 이런 식으로 아까 했던 성형 이런 식으로 밝게 해서 보정하고 이제 성형할 수 있는 이런 프로그램이었습니다. 그래서 한번 써보시면 좋을 것 같아서 설명드렸습니다. 그래서 방송 세팅 쪽으로 궁금하신 거 있으면은 얘기해 주시면은 제가 또 설명드리고, 또 이렇게 괜찮은 프로그램들이나 방송하실 때 필요한 거 있으면 다 설명 하나씩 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